언니, 여긴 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땅이야. 막 우리는 이 땅을 꼭 사야 돼 이랬거든요.
기가 막힌 거야. 이런 땅을 사서 어쩌려고 그러느냐고 내가 펄쩍 뛰었죠. 그랬더니 그래도 산대. 둘이 다 꽂혀가지고.
저희 집은 어, 어머니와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몸과 마음을 회복하는 집입니다. 저와 그리고 어머니, 가족과 같은 옆집에 동기 언니가 같이 살고 있습니다. 미술 교육 공부를 하고 애들만 이십 년 넘게 가르쳤는데 이천이십 년도에 코로나가 한참 심각했을 때 집합금지 명령으로 인해서 학원 문을 잠시 닫아야 되는 시기가 왔어요. 사는 것도 되게 허무하고 우리가 언제까지 어, 깊이 숨쉬지 못하고 살, 살게 될까 그런 생각에 아, 언니랑 이제 그럼 땅을 한번 보러 다니자, 이 시간을 헛되게 보내지 말자 해서 땅을 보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봄에 왔을 때 풍경이 너무 아름답기도 하고 언니가 원하는 오솔길도 있었고 제가 원하는 편리한 교통편도 있었고 여기가 도로보다 낮은 땅이었고 굉장히 넓은데 구십 넘으신 할머니께서 그 큰 땅에 농사를 짓고 계셨어요. 예, 그래서 할머님을 보고 아, 우리도 여기 오면 되게 건강하게 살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들었고, 언니 여긴 너무 자연스럽고 예쁜 땅이야. 막 우리는 이 땅을 꼭 사야 돼 이랬거든요. 그리고 결정적인 건 구둔역에서 이제 만난 어떤 분이 이쪽 지역이 관광지로 개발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셔서 저희가 어떻게든 여기에서 생계를 꾸려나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결정하게 됐어요. 지금 언니는 정원을 가꿔서 사실 여기에 작은 카페를 여는 게 꿈이에요.
계약한다고 같이 가보재요. 그래서 왔는데 이렇게 된 땅이야. 골짜기. 기가 막힌 거야. 이런 땅을 사서 어쩌려고 그러느냐고 내가 펄쩍 뛰었죠. 그랬더니 그래도 산대. 둘이 다 꽂혀가지고.
이 땅이 되게 여러 사람한테 계약이 됐다가 파기된 땅인 거예요. 저희가 성토를 했어요. 이장님한테 계속 부탁해서 일 년 반 정도를 흙을 계속 구해서 예, 주말마다 저희가 <laughs> 여기 와서 일을 했죠. 그래야 이제 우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어요.
전체 매스는 이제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스토커 계열의 재료를 썼는데 백색 아니면 검은색으로 해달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 집 주변 농촌이나 이런 분위기보다 백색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이제 백색으로 이제 하시면 어떻겠냐고 말씀을 드렸죠. 정면 앞에 주차장 두 대와 이제 공방으로 들어가는 쪽 입구가 돼 있, 입구고, 그다음에 입구 앞에 문을 하나 더 설치해서 이제 주거로 들어가는 작은 이제 문을 게이트를 해서 이제 프라이빗 한 쪽으로 들어가는 쪽으로 이제 계획을 했습니다. 처마는 이제 전체 매스에서 약간 이렇게 어긋나게 배치해서 요 앞쪽에는 이제 공방으로 들어가는 이제 비 안 맞게 들어가는 처마 같은 역할을 하면서 했고, 반대쪽에는 이제 발코니 쪽에 남측에서 이제 빛이 들어올 수 있게끔 뭐 외부 공간을 쓸 수 있게 그렇게 이제 계획을 해서 이제 처마를 뺐고요. 이제 중정도 이제 드라이 가든식으로 생각을 해서 화산송이로 깔려 있는데 뭐 식물을 둘 수도 있고 이제 여러 용도를 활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텃밭을 좀 많이 만들어려고 하셨고, 저희가 계획한 걸로는 약 한 칠십 평 정도의 텃밭이 나올 수 있게 계획을 하셨습니다.
공방 이름은 소소요요예요. 소소요요는 어, 웃음을 빚는 어, 넉넉한 오지 그릇이라는 뜻인데 어머니한테 <laughs> 걸맞는 이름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네, 어머니가 이제 농사를 지으시고 작물이 굉장히 잘 되고 하니까 많은 사람들한테 계속 나눠주고 있거든요. 정말 신이 날 정도로 나눠주고 <laughs> 계세요.
공릉동 집이 이제 육 대째 내려오는 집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서 살면서 또 태릉 쪽 저기 뭐야 별내, 별내 땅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농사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살았죠.
저희가 보기에는 서울에 있을 때보다 굉장히 생기가 많이 생기셨어요. 너무 다행인 건 어머님이 어, 서울에서 일을 할 때는 몸이 아픈데 여기서 일하는 거는 몸이 그렇게 많이 아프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흙을 밟고 일을 해서 그런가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또 힘은 들지, 농사 짓는 게 안 하다 하니까. 심심하진 않지. 요거 하고 나면 아 저거 일해야지, 저거 할 게 보이는 거야 이제. <laughs>
그래도 이제 오르락내리락 하실 때 조금이나마 이제 좀 바람이나 뭐 그런 거를 좀 자연을 체험할 수 있게 그렇게 이제 배치를 했고요. 현관의 전실 같은 개념이고요. 이제 계단 난간으로 해서 디자인을 일체화시켜서 디자인을 했고, 밖에 이제 경치를 볼 수 있는 뭐 그런 작은 이제 역할을 기대하게 됐습니다. 지금 여기 서 있는 곳은 이제 이 집의 거실이고요. 보통 거실은 이제 남향 햇빛 잘 드는 부분에 이제 배치하기 마련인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남쪽이 이 층이면은 이제 건너편 아까 보셨던 이제 그 모퉁이 도로의 그 레벨이 거의 같은 곳에 위치하게 돼서 실제로 거실을 배치했을 때 프라이버시가 확보가 안 될 거라고 이제 예상을 했고요. 그래서 이제 거실 부분은 반전을 시켜서 북향을 바라보는 거실로 만들게 됐습니다. 이제 이쪽 보신 모퉁이 창은 이제 풍경을 보이기 위한 이제 창문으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측에는 이제 바람이 들어오는 이제 창문을 계획을 해서 바람이 이제 맞바람이 치게끔 그렇게 고려를 하게 됐죠. 거실에 수납을 놓고 있는 수납 타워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이제 거실 공간 가운데 기준으로 해서 이쪽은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는 공간, 이제 이쪽은 이제 방으로 들어가는 공간, 공간을 이제 가운 나누는 벽처럼 이제 구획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제 아까 밖에서 보셨던 이제 프라이빗 매스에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이제 왼편은 이제 따님이 주무시는 방이고, 오른쪽은 이제 어머님이 주무시는 방이 있습니다. 어머님 방은 이제 남측에 방을 이제 크게 배치했고, 따님 방은 북향에 배치를 했, 했는데, 북향에 배치함으로써 이제 채광이나 통풍을 좀 고려, 좀 더 고려를 하게 됐고, 이제 창문을 열어서 바람이 통하게끔 그렇게 고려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윈도우 시트라고 그래서 요거는 이제 건축 좀 요구사항이었는데, 여기 앉아서 이제 밖에 풍경을 좀 볼 수 있게끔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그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사실 저희 집이 종갓집이나 마찬가지여가지고 짐이 굉장히 많아요. <laughs> 너무 짐이 많다 보니까 좀 답답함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여기 올 때는 좀 짐을 많이 줄이자 했어요. 집을 지을 때 어, 서울집에 있는 불편함을 많이 보완을 해서 저는 그게 좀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단독주택은 욕실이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가지고 욕실 겸 화장실 앞쪽에 보일러를 반을 깔았어요. 어머니가 다리가 불편하시기 때문에 일 층에 게스트룸을 하나 만들어서 어, 계단을 많이 오르내리락 하지 않게 그렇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뺑뺑 돌로 창이잖아. 그런 그 커튼 다 치우고 나면 뺑, <laughs> 뺑 돌로 한번 돌아보지, 구경하느라고. 그러면 이제 요새는 나뭇잎이 파랗게 저거니까 생기가 나 보이고, 또 가을 되면 그 나름대로 또 보기 좋고, 겨울 되면 또 눈 오니 그 <laughs> 나름대로 보기 좋고 그렇더라고 보니까.
계절마다 지금 바뀌는 자연 환경을 계속 아주 세세하게 보고 다니거든요. 관찰하면서. 근데 그런 재미가, 어, 여기는 지금 달래가 자라고 있네. <laughs> 지금 으름꽃이 폈네. 뭐 이번에는 찔레꽃이 폈네. 그리고 저희는 항상 검정 봉, 봉다리와 그리고 호미, 호미를 들고 항상 다녀요. 뭐라도 발견하면 <laughs> 깨우기 때문에.
봄에는 냉이 캐고 달래 캐고.
돼지 감자가 저기에 그냥 밭에 땅에 널려 있어서 그거를 파다가 <laughs> 어, 장아찌를 담고 <laughs> 조림을 해먹고 그러니까 그런 재미들이 굉장히 쏠쏠해요. 계절마다 할 일이 너무 많아요. 저희가 여기 올 때 좀 더 건강하게 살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컸거든요. 엄마랑 저랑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뭔가 마음의 힘을 좀 얻어갈 수 있는 그런 회복의 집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